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생각하는 복지센터 운영 방식에 대해서 노인복지에 대한 관점을 이해해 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적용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어르신을 한번 만나면 그 어르신을 끝까지 책임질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시스템을 갖췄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저쪽 어떤 형태든 간에 노인장기요양보험을 구상을 해서 그렇게 서비스 체제를 갖췄으니까 그거를 잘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오늘 아침에 문자에 올라온 박금화 어르신 같은 경우도 만약에 여기가 안 되면 빠르게 신사우점으로 배치를 해서 돌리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방문요양에서 애로사항이 있는 분은 주야간으로 빨리 보내달라고 얘기하시고, 여기서도 일주일 내내가 좀 멀다 그러고 그거다 그러면 가족하고 얘기해서 방문요양으로 돌리고, 또 힘드시면 집안이 다 힘들고 여기도 힘들다 그러시면 요양원을 권하고, 또 그분들이 집에 가 있거나 바깥에 있을 때 방문간호나 또 방문 목욕을 하셔서 청결을 유지할 수 있게끔 해주시고 건강이 관리될 수 있게끔 해주시면 전체적인 이 전국에서 이런 말씀 드리면 모르겠지만 전후무하게 모든 것이 다 준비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와서 불만족스럽게 지낼 수 있을 만한 조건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비스를 제공할 때 no라는 얘기보다는 어떻게 협력해서 만족을 욕구 충족을 시켜드릴까 하는 것으로 생각을 바꾸셔서 문제를 부딪히면 그 문제를 우리가 갖고 있는 강점, 네트워크, 그 다음에 해결하려고 하는 의지, 그 속에서 좋은 모습으로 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우리의 서비스 전체가 어떤 형태로 나갔으면 좋겠냐 하는 거는 우리가 노인복지 원칙이 있어요. 독립의 원칙, 참여의 원칙, 그 다음에 보호의 원칙, 존엄의 원칙, 자아실현의 원칙, 이렇게 5가지 원칙이 있는데 이 5가지 원칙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독립의 원칙이 확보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서비스에서 독립의 원칙을 확보하지 못하면 그 서비스는 올바른 서비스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다른 말로 말하면 어르신들이 갖고 있는 잔존 능력, 어르신들이 기뻐할 수 있는 잔존 능력, 또 마음의 기쁨을 가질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는 마음의 능력, 또는 팔 하나를 쓸 수 있는 능력, 손가락을 쓸 수 있는 능력, 다리를 쓸 수 있는 능력, 발가락을 쓸 수 있는 능력, 먹을 수 있는 능력, 그런 것이 있으면 그 있는 능력으로부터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서비스를 보충해주고 보강해주는 게 우리가 할 서비스의 원칙입니다. 무조건 못하는 거 가서 다 해드리는 거, 이런 섬김으로 어떤 이런 돌봄으로 하는 서비스가 복지의 원칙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혼자 할 수 있는 것은 혼자 할 수 있고, 여러분들과 같이 할 수 있는 것은 같이 할 수 있게 서비스 원칙을 적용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스스로 서비스를 받았을 때 나도 이만큼 했네, 나도 이렇게 했네, 나도 뭔가를 할 수 있네 하는 그것을 느끼게끔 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그게 기쁨이 있고 그래야 안전도가 높아집니다. 내가 다 뭐 하다 보면 축 늘어지면 살짝 놓치면 미끄러지면 다 대형사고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할 수 있다는 것을 갖고 옆에서 도와주고 헬프하면 자기의 책임성이 강화되고 자존 능력이 늘어나고 자존감이 높아져서 어르신들도 안전해지고 서비스의 내용이 더 깊어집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건 누차 이야기하지만 어르신의 잔존 능력을 반드시 활용하십시오. 그게 꼭 신체적인 것만이 아니라 마음적이고 영적인 것까지 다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남아있는 능력, 그 남아있는 능력으로 가능하면 정상적인 생활, 가능하면 자존감이 높은 생활, 가능하면 자아 존중이 지켜지는 그 서비스를 해줄 때 우리가 서비스 질이 높고 우리가 잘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 어르신이 기뻐하고 만족도가 높아지는 서비스가 되는 거지 무조건 다 해준다고 되는 것은 아니다. 왜? 무조건 다 해주다면 과잉이 돼요. 과잉은 누구나가 다 싫어해요. 과잉은 누구나가 다 싫어하게 되고 반발감이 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싸움이 생깁니다. 어르신이 하시는 거 가능하면 바라보기, 지켜보기, 그 다음에 안정감 지키기, 그리고 그 어르신을 누군가가 타치하지 않게 자신의 생활을 잘 진행할 수 있게끔 이 안에서 지켜주고 봐주고 그런 것이 우리의 서비스에 된다. 서비스의 개념을 여러분들이 좀 요양보호사 그 교재에서 나온 것처럼 또는 사회복지사 사회복지 실천에서 나온 것처럼 이 간호의 원칙의 이 당사자 중심의 간호 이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요약을 하자면 그겁니다. 지금 얘기한 거니까 그거를 잘 지켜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것을 지켜나가는데 부족한 시스템이나 이런 것은 저희가 고민하고 함께 노력하고 채워나가는 부분이지만 이러한 부분들 속에서 시스템을 이용하지 못하거나 전체적인 협력체계를 구축하지 못하거나 나는 일만 하면 됐지, 너는 일만 하면 되지, 일 다 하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사실.
일은 협력해서 어르신의 자존감을 높이고 어르신의 잔존 능력을 활용하는 것이 우리의 일이지, 이것을 가지고 내가 잘해주는 거, 뭔가 좀 돌보는 서비스, 돌본 대로 나는 봉사한다는 마음, 이런 마음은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봉사하려고 여러분들이 일하는 데가 아닙니다. 봉사하는 마음을 갖고 하는 거지 봉사하는 데가 아닙니다. 봉사하려면 자활복지센터가 있고 저 봉사센터가 있으니까 글로 가세요. 여기는 봉사하는 데가 아니고 봉사하는 마음으로 어르신들의 독립과 어르신들의 능력과 어르신들의 남아있는 능력을 향상시켜서 정상적인 삶의 그 일을 하는 데가 우리 복지센터고 노인장기요양보험 제도의 취지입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식사 딸 때도 식사 따고 다 하는 거 지금 식단표대로 잘 나가고 있지만 이거 하나하나가 왜 제가 거기다 닭고기를 넣고 뭘 넣고 뭘 넣고 뭘 넣고 했는지 그게 그냥 그 마음속에 어르신이 요거 먹고 요렇게 먹고 요렇게 먹고 요렇게 먹으면 잘 건강을 유지하겠다는 마음속에서 누라누라 한 거고, 나머지 어르신들 기쁘게 하고 계절별로 넣어주세요 하는 것도 다 어르신들 욕구에 맞추기 위해서 식단표 짜는 거예요. 그리고 어르신 참여시키고, 그러니까 그거 하나 음식 만들거나 뭘 할 때도 마음속에 그 마음이 있는 거와 없는 거의 차이는 천지차이예요. 그분은 얼굴을 항상 찌그리고 계시니까 어르신들이 밥 먹기가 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드는 것서부터 대하는 것서부터 항상 즐겁고 뭔가 어르신의 자활 능력이 높아지고 독립심이 높아지고 존중감이 높아지는 걸 나는 봐야지 하는 그 향상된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일을 할 때는 어르신도 다 느껴요. 밥하는 거 안에서 보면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어르신이 느껴서 밥을 안 먹는 경우도 많이 생겼어요. 그게 뭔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렇게 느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은 영의 동물이라서 영적으로 마음을 주거니 받거니 다 느낀다는 거예요. 치매 어르신도 나 잘해주는 사람한테는 잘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이 두 가지 원칙을 잘 지켜서 또 생각해 가면서 서비스 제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단순한 돌봄 서비스가 우리가 우리의 그 서비스 제공을 원칙으로 하는 게 아니고 독립, 자활, 자존, 남아있는 잔존 능력의 최대한의 활용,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서비스를 승부를 내는 겁니다. 모든 것을 돌봐주고 섬겨주고 이러는 것이 우리의 서비스가 다가 아니라는 거. 제가 갖고 있는 서비스의 관점을 공유해 주고 싶다 하고 제가 부탁을 드리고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간에, 기관들 간에 서로 협력하면 이런 문제들이 기분 좋게, 협력이 잘못되면 기분이 나빠서 되지도 않습니다. 협력 좋게 협력을 잘 하셔서 기분이 항상 업돼서 그렇게 해서 서비스 제공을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리고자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